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사람을 향한 관용, 주님을 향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먹고 입는 문제로 인생을 소모하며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책임지시는 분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비유를 드시면서 염려는 아무것도 더하지 못하고 하나님은 자녀를 가장 귀하게 돌보시는 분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염려에 매인 삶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의 방식이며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의 돌보심을 신뢰하는 존재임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생존을 우선순위에 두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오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인데, 자, 오늘은 이제 산상수훈 어, 세 번째 장, 그러니까 오 장, 육 장, 칠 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오늘하고 내일은 이제 칠 장 내용인데, 오 장은 하나님의 나라의 의가 무엇인가를 이야기를 했다면, 육 장은 그 의를 누구 앞에서 행해야 하는가, 사람 앞이냐 하나님 앞이냐 그 이야기였고, 칠 장은 그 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다면 너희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며 살아야 하느냐, 이 말씀을 칠 장에서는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자, 여기에서 비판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단순히 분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고 단정하는 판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 우리가 이해를 하면 유대 사회를 우리가 조금 들여다보면 이해가 좀 되어지는데, 율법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사회는 기준, 율법은 기준이란 말이죠. 그러면 옳다, 그르다, 틀렸다, 맞았다, 지켰는가, 안 지켰는가, 이게 이제 분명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비판적으로 너 왜 이렇게 안 했어? 너 이거 틀렸잖아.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평가를 하면서 상대방을 비하하고 어 이제 어떤 인격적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유대인들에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어, 것은 지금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전체적으로 뭡니까? 율법에 대한 이야기죠. 율법에 대한 이해란 말이에요. 율법 정신은 그게 아니다. 자, 율법 정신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지 비판하는 게 아니다. 그 말씀 지금 주시려고 하는 것인데, 자, 비판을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시면서 이 절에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이 사람 관계가 그런 거예요. 비판하면 상대방도 나를 비판하는 것이고, 내가 헤아리면 상대방도 나를 헤아리는 것인데 왜 이거를 모르느냐 이 얘기죠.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여러분, 티와 들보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티는 잘 안 보여요. 그런데 상대방에게 티가 눈에 있어. 그러면 야, 너 티가 있다. 이거 좀 없애야겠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죠. 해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비판을 했을 때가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들보라는 게 뭡니까? 기둥을, 집에 기둥을 세우고 그 기둥의 위에 세우는 이걸 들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들보를 통해서 이제 그 위에 지붕도 세우고 이제 그러는 건데, 들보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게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잘 보여. 그러니까 들보와 같은 잘못된 모습이 너에게 있는 너가 형제에게 그렇게 비판하는 것, 티가 있다고 해서 그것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지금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 너가 해야 될 일이 우선적으로 뭐냐? 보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려 하겠느냐? 너부터 빼라 이거예요. 남 얘기하지 말고 너부터 빼라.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자기 눈에 들보가 있다 보니까 상대방이 잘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먼저 너의 들보부터 빼고 상대방에게 권면하는 것이 그게 옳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사람의 관계 속에서 상대방에게 지적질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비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권면을 해줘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모습으로 형제에게 다가가야 된다. 이 이야기란 말이죠.
자, 그럼 비판, 비판에 대한 이야기는 비판은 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러면은 상대방의 티가 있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얘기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렇죠. 이제 그 얘기가 이제 오늘 말씀인데, 자, 그래서 육 절 말씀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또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어, 던지지 말라. 자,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것 또 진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 뭐 이런 그 복음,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상대방한테 줄 때에는 상대방이 어떤 상황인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개와 돼지를 표현했잖아요. 개, 돼지는, 개는 부정하고 공격적인 존재이고 돼지는 거룩을 전혀 분별하지 못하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들으려는 마음도 없고 존중할 생각도 없고 오히려 그 말을 들었을 때 조롱하거나 해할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 아무, 아무리 좋은 것을 얘기를 해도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육 절 말씀은 분별해서 얘기를 해라 이 얘기예요. 상대방을 분별해서 얘기를 해라 이거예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비판을 하지 말아라 이 얘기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 비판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것이고 분별해서 권면하는 것은 긍정적인 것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하는 역할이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고 제, 제자를 세워가는 일이죠. 그러면 제자를 세워갈 때에 그에게 가르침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옳고 그름을 얘기를 해줘야 되고 틀린 부분을 얘기를 해줘야 되고 바르게 세워가야 돼요. 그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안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의를 나타나는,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다면은 내가 그 사람들을 제자를 만들어갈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은 오 장, 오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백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품이 좋습니다. 성품이 좋아야 돼요. 그걸 오 장에서 얘기했다면은 칠 장에서는 그 권면하는 대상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 그 잘못된 부분을 얘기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전제되어지고 어, 이 동반되어져야 되는 것이 있다. 그게 뭐냐면 이거란 말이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찾을 것이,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아멘. 열,
여러분, 우리가 칠 절 팔 절은 그냥 딱 요것만 떼어가지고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왜 나왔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게 왜 나왔느냐면, 비판하지 말고 기도부터 하고 형제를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그러면서 권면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형제가 이 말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거예요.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 형제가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절 팔 절 말씀은 형제 사랑에 대한 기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엄밀히 따지면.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 기도를 들어주신다.
아멘.
아버지시기 때문에 들어주신다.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라, 그 얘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래서 마무리를 이렇게 하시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자, 지금 예수님 뭐 얘기하시는 거예요? 율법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율법을 잘못 알고 있다. 율법 정신 그거 아니야. 율법 정신은 형제를 사랑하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거야. 형제에게 비판하는 게 율법 정신이 아니야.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가르칠 때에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서 권면하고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 것이지. 다시 말해서 인격적으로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존중하면서 상대방에게 가르쳐야 되는 것이지, 일방적으로 너 이거 틀렸어, 너 잘못됐어, 이 지적질하는 거, 이거는 비인격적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 정신이 아니다.
아멘.
그러니까 너희들이 행하는 그 행동이 잘못되었다. 인격적이 되어야 된다.
아멘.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인격적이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야 돼요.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제일 첫 번째 뭐부터 얘기하셨어요? 성품부터 얘기하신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백성은 성품 변화된 자다.
아멘.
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성품이 변화되어진 자다. 성품이 변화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남을 대접하는 하려면 어, 아, 남을 대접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도 대접을 받습니다.
아멘.
형제들끼리 서로 대접하고 대접받고 이런 관계, 이 관계가, 이 아름다운 관계가 율법이고 선지자다. 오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좀 정리를 해볼게요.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말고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비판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관용은 무분별함이 아니라 상대방을 분별하는 지혜가 함께 동반해야 된다.
아멘.
더 나아가서 기도해야 되겠죠.
아멘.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에서 시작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도는 누구를 위한 기도예요?
아멘. 형제.
형제를 위한 기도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어, 내가 대접받고 싶은 방식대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핵심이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마음 또 주님의 성품을 담게 해주시고 그리하여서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하고 가르치고 주님의 제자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